I'll wait for my card. Thank you. 잠깐만. 근데 지금 목소리는 안 넣으려고 오늘 오늘 영상에는.
술은 잘 안 마시는데 넉스 있잖아. 거기는 방이 세 개 있어. 방? 어, 되게 큰, 시끄럽게 떠드는 방 있고 또 이렇게 와인바랑 이렇게 이런 이런 바 있는 방 있고.
진짜. 나 이거 한 입만 마지막으로 먹을래.
어, 이거 다, 이거 다 먹어.
아, 못 먹겠어. 배불러서. 그, 그 심리학 교수님.
음, 되게 성격이 화끈해. 여자분이. 늦게 왔으면 차 안에 진짜.
잘 대동백으로.
궁금해해서?
So that's in the main
<laughs> 오늘 오랜만에 시내에 나와서 친구도 만나고 오빠가 공부하고 있던 카페에서 녹차 라떼도 시켜 마시고
In half a mile, turn right onto North seventh Avenue.
음. 이제 오빠랑 집에 가요. 시내 나오니까 좀 트렌디하고 예쁜 곳도 되게 많아요. 어, 좀 아쉬운 점은 차로 다녀야 된다는 거? 걸어 다니면서 막 여러 군데 구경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 차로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그러는, 그렇게 해야 되는 곳이에요. 근데 예쁜 카페들도 있고 좀 구경하고 싶은 데도 있는데 일단 오늘은 집에 가서 그 저 비디오도 찍어야 되고 또 어, 오빠 학교 가서 피아노 연습도 해야 돼가지고 지금 집에 갑니다. 피아노 연습을 할 겁니다. 차 타고 사십 분이나 걸려서 왔어요. 화장품도 팔고 뚜레쥬르가 있어요. 우리 동네 유일한 한국 빵집이에요. 초콜릿 크로아상. 저는 이거 먹으러 온 거예요. 레드빈 도넛. 팥빵. 피자빵이랑 찹쌀 도넛이랑 팥빵이랑 애플파이를 샀어요. 그 짜장면 두 개랑 탕수육 하나요.
여기서 드실 거예요?
네.
네, 이십구 불 이십일 센트.
예.
언니 단무지 먹어?
어, 먹지.
잔소리하고 엄마는 옆에서 아니 아니.
웃겨.
언니 늘
짜장면 나왔어. 어, 너 더 넣을 거지?
아니.
아, 뜨거워.
여기는 밥솥도 팔고 냉장고도 팔아. 나래면 하이면. 식혜도 파네.
무슨 맛일까?
보인다.
포도.
청포도.
청포도.
홈런볼 파티팩이랑 칸초. 오케이. 맛있겠다. 너 얼굴 안 나오게?
근데 어떻게 보면 한 건물이야. 이 층. 와, 내가 왜 이때까지 안 먹었어?
<laughs> 뭐 먹었어?
진짜 맛있었어. 그 피넛 쉐이크 버거.
아,
어, 노란데?
어.
열두 시에 들어왔어. 하나가 일찍 들어왔는데 아빠가 나를 어.
화냈어? 뭐가? 아니, 저기 막 빈티지랑 막 그 챔피언 같은 거 요즘 이런 색깔이 사고 싶었는데 여기 있어요.
아, 이거 편하겠다. 나처럼 지갑만 들고 다니.
야, 완전 귀여워.
귀엽다, 이거.
그래픽 티셔츠.
아리아나 그란데.
야, 사십 불 너무 비싸다.
얘는 삼십 불이야, 또 있어.
응.
팬티야?
응, 팬티야.
수영복 같아. 대박.
너만 너무 백팩 가벼운 거 아니야?
어, 나는 별로 안 들어가 있어.
조이스 백팩. <laughs> 근데 너도 오늘 스케치북을 못 가져와서 그런 거잖아.
아, 학생 많아?
학생 진짜 많다. 이 학년 애들, 삼 층은 삼 학년. 진짜? 이렇게 돼 있더라고.
아, 계단 하나 올라갔다는데. I know she lives.
지금 저는 스타벅스에서 영상 편집하려고 하고 있고 오빠는 열심히 공부 중이에요. 어, 아까 콜드브루 벤치 사이즈 시켰는데 다 마셨어요. 오늘은 여기서 영상 편집하다가 어, 이따가 저녁 수업에 갈 거예요. 밖에는 벌써 삼십 도거든요. 그런데 지금 카페 안에는 에어컨이 너무 세서 되게 추워요. 우리 둘 다 긴팔 입고 있는데도 엄청 춥습니다. 우리 지금 주차장으로 가는데 어, 지금 해지는 시간에 저 산이 되게 예뻐 보여요. 저 산도 등산을 많이 가던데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어요.
그 사람 걷고 있어.
그치? 아리조나 사인이다. 저는 저녁 수업, 어, 오케스트라 수업 지금 끝났고 피아노 연습할 게 좀 있어서 피아노 연습을 했어요. 이제 오빠가 여기 근처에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데리러 왔다고 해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여드름이 엄청 많이 났어요. 지금 오빠랑 집에 가고 있는데요. 아까 고로케 샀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고 있어요. 제가 원래 한국에서는 이 고로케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미국 와서 처음 먹었더니 그런, 먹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좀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해, 사실.
뭐?
쉰 냄새.
그렇게?
응.
응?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몰라.
내일 배 아프는 거 아니야?
몰라. 어휴, 차 조명 때문에 내 얼굴 너무 빨개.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험이 있는데 학교에 얼른 가야 돼요. 가야 돼요. <laughs> 급해서 말이 안 나오네요. 보통 여기 주차가 엄청 전쟁이거든요. 근데 오늘 저 완전 좋은 자리에 주차를 했어요. 여기 제가 가야 되는 건물이 바로 저건데 되게 가까운 곳이에요. 그래서 엄청 급하게 출발했잖아요. 근데 여유 있게 도착을 했어요. 오늘도 간식으로 바나나 가지고 왔어요. 저는 이제 수업 듣고 오겠습니다.
And then I have an iced grande vanilla latte for Grace. There you are. Thank you. You have a good night.
Thank you. You too. 어, 지금 수업 끝나고 집에 가는데요. 오빠가 스타벅스에서 바닐라 라떼 사달라고 해서, 사다 달라고 해서 바닐라 라떼랑 여기에서 물을 공짜로 이렇게 받을 수 있어가지고 저 목말라서 물을 샀어요. 아니, 물을 주문했어요. 이제 다 집에 가겠습니다. 갑자기 우리 저녁 먹어요. 고기랑 처음으로 칼국수를 해봤어요. 근데 호박 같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해물만 넣고 끓였어요.
음, 오, 맛있다. 음,
김치를 딱 얹어가지고 먹어야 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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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마트에 이 탈렌티 새로운 맛이 나왔길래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초콜릿 맛도 같이 곁들여서 먹을 거예요. 지금 오빠랑 카페에 공부하러 왔어요. 저도 이번 주에 시험 있고 그래가지고 여기 영화관 있고 여기에 커피집이 있는데 여기 주변에 한국 분들이 유학하고 있는 비행학교가 있어서 한국 분들도 여기 오면 좀 많이 볼 수 있어요. 우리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운전해서 왔고 여기는 라떼가 맛있어요. 어, 됐다.
기분이 왜 안 좋아?
우리는 이제 여기서 집에 가려고 해요. 되게 피곤하다.
진짜? 하고 토끼 도망간다. 그거 그거.
안 친지 오래됐어.
응. 되게 좋다. 깜짝 놀래. 멋있다.
안 친지 되게 오래됐습니다.
아, 진짜 난이도 있는 곡 했다.
손가락이 안 돌아가요.
두 달 전에 여기서 오디션 봤는데 오늘은 연주를 보러 왔어요. 너 내 유튜브에 나와도 돼?
어, 블로그,
고프로 안 좋아해?
혹시 내, 내 블로그에 나와도 돼요?
유튜브
네, 네,
네, 당연하죠.
우리?
블로그 네.
근데 우리
언니
어, 나 나오고 싶었어.
일, 일분에 일 불.
유튜버야? 언니 나 유튜브 채널 볼래. 아이고.
우리 지금 교회 반주자 언니 졸업 연주 왔어요.
우리 너무 부끄러워.
Hi.
이제 우리 이 장면 안 나오겠다. 서로 기분 안 좋네.
룸메들이.
어, 사진기도 있네. 그래갖고 그러면은 형. 인터넷에 이제 에스오에스 쳐야지.
더 필요하면은 약간 진짜 얼마 안 남아가지고.